네, 안녕하세요. 곤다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보홀에서 제 숙소에서 영상을 켰습니다. 뭐 다른 건 아니고 오늘 여기는 지금 현재 부활절, 지금 사월 십팔일이고요. 어, 덕분에 저희 투어가 없기 때문에 어, 가만히 또 집에만 있을 수 없어서 오늘 여자친구랑 커플로 요 그 보홀 본섬에 있는 파앙간이라는 섬에 가서 일 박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리조트 비용은 음, 객실 하나당 이 인 기준에서 한 십이만 원 정도 되고 조식은 미포함입니다. 같이 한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보겠습니다. 안녕. 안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제 여자친구가 제일 이뻐요. 네, 다 왔는데 이제 일단은 주차하고 체크인. 이 세 시인데 세 시 안에 좀 얼리 체크인 가능한지 확인하고, 얼리 체크인 되면 체크인하고 짐 풀고 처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처먹던지 스노클을 가던지 둘 중에 하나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파앙간 섬에서 가장 고급진 리조트. 약간 알로나 기준으로 해서 해난 프리미어, 해난 타왈라, 해난 알로나 그 정도 느낌이 되는 것 같습니다만 그렇게 좋진 않네요. 봐도. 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Two rooms, sir?
두룸.
Can I borrow some passport I D or I D, sir?
Paddle boat 이게 이게 아, 이거 좋아요 여기. 어, 여기 좋아 좋아. 야, 여기가 진짜 근데 최고는 맞네 확실히. 오호, 좋았어 좋았어. 오, 나쁘지 않. 이렇게 괜찮습니다. 음, 한 픽처를 해요. 따로 욕실은 좋아요. 일단은 도착을 했고 좀 쉬었다가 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뭐 시킬지 한번 보고, 솔직히 이 정도 가격 받으면 이거보다 맛없으면 안 되죠. 자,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왔고 이제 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뭐 다이빙 샵. 아, 저기구나. 그러니까 저기서 저기서 스노클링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스노클링 해도 되겠다.
Baby,
응, 여기 있어. 응. Sir?
Sir?
We, we need a paddle boat and kayak.
Ah, yes, sir.
Uh, now finish?
Not yet. Still have some guests using it.
Uh, when, when? Until?
Until what time here?
Say, oras yun?
Four thirty.
For the kayak will be at a five.
Almost five. Close.
Hmm.
Tomorrow.
In-house?
Uh, yeah, guess.
In-house, sir. You can use it tomorrow, ma'am.
Ah, we can
Tomorrow?
Tomorrow morning.
use that tomorrow.
Morning. When, when time start?
Ah, seven o'clock.
Seven o'clock? 뭐 하면 되지. Tomorrow 하면 되지. Tomorrow.
Still not awake.
Better. Mm, what time check out here?
Tomorrow check out.
Twelve.
응, 응, 응,
Depend on you, ma'am. You can use it eight, nine.
응. Where is the snorkeling point? It is over there.
Here, sir.
Here?
Here's the somebody.
Paddle boat.
Yeah. Somebody having snorkeling.
Ah, only no over there?
Yes, you can go over there.
Uh, only this. Deep or low, low.
It's a cliff, sir. It's like this.
Oh, clip. Okay, okay. Mom, mom, can I ask to buy the uh, rental, bike rental, how much?
Bike. Uh, two hundred four hours, ma'am.
two hundred.
Ah, one, four, four hours, two hundred.
Okay, thank you.
Then can bring out.
Near, nearby sari-sari store.
Uh, island.
자, 이제 수영장에 왔습니다.
One.
Oh, not cold.
어? Not cold. 어, 이거 개낫네. 와.
촬영하고 있어요?
응. 아씨, 피난다.
Why, Jason?
어.
Why?
프로 키스.
어?
박았죠?
응.
나도 아까 여기 박았어요.
아, 이거 바닥에, 바닥 여기 너무 얕아요. 제가 봤을 때 한 일 미터 오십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와, 존나 아픈데, 이거. 근데 같이 온 친구도 똑같이 박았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만족합니다. 나만 박은 게 아니라는 거. 나만 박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제 여자친구는 물개입니다. 수영을 되게 잘해요. 못하는 척 하는데. 우와. 이거 릴스로 만들어야겠는데? 음, blood 같은데? 월라 blood네.
<laughs> 오! Stronger! Very stronger이다. 안녕하세요, 본다입니다. 얼굴이 많이 부었네요. 자, 이제 저희는 <clears throat> 일어난 김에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조식을 먹고 지금 해양 스포츠를 좀 즐기러 갈 건데 해보겠습니다. 안녕. 자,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네.
Are you okay? Really?
Yeah.
<laughs>
Ah, okay.
어, 생각보다 넓어요. 어제 먹었던 식당은 여긴데, 음, 그것도 있고, 어, 뭐지? 어, 죽이네. 초콜릿이야.
Here, if you wanna.
음.
Um,
어, 해.
do I need to the pool?
어, garlic rice. Adobo. 어, 괜찮은데? 베이커리. 음, 커피. 한 커피.
Coffee. This is a coffee.
응, 응,
Oh, okay. Oh, give me that please.
응. 맛있게 드세요. 음식을 저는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음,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아시죠, 전에? 음. 동우랑 보러 갔을 때 조식 한 세 개씩 먹고 세 접시씩 먹고. 우선 이게 괜찮아져야 이제 view가 죽입니다, view. 자, 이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실 때는 장비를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노클링 장비 빌리는 게 삼십 분 나옵니다.
자, 이렇게 여자친구라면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여자친구를 위해서 혼자 노지를 해야 됩니다. Only paddle, only me, my duty. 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